아, 맵을 한번 볼까? 우리는 청운관으로 가면 되겠다.
청운관이요? 처음 들어보는데?
경희대 학생이라면 청운관은 꼭 거치게 될 거야. 교양 수업도 들어야 하고 경희대학교 서울 캠퍼스 학생들에게 필요한 게 다 모여있는 건물이거든.
쿠루마불 정복을 위해서라면 가봐야겠다.
가볼까요? 짜잔! 여기가 바로 청운관이야. 여기서 경희대학교 후마니타스 교양 과목을 대부분 들을 수 있는데 개강을 하게 되면 교양 수업을 듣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엘리베이터 타는 게 정말 힘들어.
아, 나 사람 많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근데 엘리베이터 타다가 지각하면 어떡해?
그래서 내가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 나만 따라와. 그리고 또 하나. 짜잔! 이게 뭐냐면 경희대학교 학생임을 증명할 수 있는 학생증.
저도 학생증 갖고 싶어요. 한번 봐도 돼요?
청운관 지하 1층에는 경희대학교 학생들의 편의시설이 모두 모여있어. 쿠샵부터 문구점, 카페, 전공 교양교재를 살 수 있는 서점, 우체국까지 학생들의 편의시설이 모두 모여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
와우, 여기 진짜 근사하다.
쿠샵은 경희대학교 기념품을 파는 곳이야. 인형부터 과장, 기념품까지 있어.
이과도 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 아무래도 여기 단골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잠깐만. 설마 여기 맛있는 냄새 나는데?
청운관 지하 2층에는 학생 식당이 있거든. 한번 가볼까?
좋아요.
예! 내려오면 이렇게 키오스크가 있는데 여기서 메뉴를 고르고 미리 결제를 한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식당에서 음식을 받으면 돼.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은데요?
내려오면 바로 키오스크가 있는데 메뉴를 고르고 결제해서 오른쪽 식당 안에 들어가서 음식을 받으면 돼.
우와, 아니 선배님, 이건 거의 뭐 뷔페네요?
아, 이제 청운관 이렇게 마스터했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다음에 우리가 갈 곳이
중앙도서관입니다, 선배님. 제가 제일 기대한 곳이에요.
너 책 좀 있나 보다?
다도강 노리고 있습니다, 선배님.
그럼 우리 학교 도서관은 꼭 소개시켜줘야겠다. 저쪽이야.
오.
중앙도서관은 학생들이 자습하거나 책을 빌려야 할 때 찾는 곳이야.
응? 선배님, 저 두고 가려고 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니야, 아니야. 도서관은 게이트에서 학생증 바코드를 찍거나 경희대학교 도서관 어플을 깔아두면 온라인 출입증을 이용할 수 있어.
선배님, 저 도서관 온 김에 책 한 권 빌리고 싶습니다.
좋아. 자료실은 저기 도서관 들어오자마자 앞에 보이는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 돼. 갈까요?
좋아요.
중앙자료실에는 굉장히 많은 책들이 있어. 일단 중앙자료실 안에 들어오면 컴퓨터로 책 제목이나 작가를 검색하면 돼. 그리고 청구 개요를 확인해서 출력하고 빌리려는 책을 열람실에서 찾을 수 있을 거야.
선배님, 그러면 책을 찾고 나서 대출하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는 창구나 도서 대출 기계를 통해 대출할 수 있어. 학생증이나 도서관 어플을 미리 준비해둬야 되는 거 잊지 말고 14일간 최대 10권을 대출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넵, 알겠습니다.
국제캠퍼스 중앙도서관에만 있는 책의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책을 검색하고 신청 예약을 해두면 이곳 서울캠퍼스 도서관 중앙자료실에서 책을 받아볼 수 있어.
근데 아까 선배님께서 중앙도서관 안에서 자습할 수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맞아. 우리 학교 도서관에는 자습하거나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열람실들이 많이 있거든. 전자기기를 쓰거나 타이핑을 하려면 13 열람실을, 집중해야 하는 학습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집중 열람실, 24 열람실을 이용하면 돼. 도서관 어플에서 열람실 좌석도 예약할 수 있거든. 어플에 들어가서 열람실 좌석 예약을 누르고 원하는 열람실에 들어가 공석을 클릭하면 좌석 예약 끝!
오, 열람실에서 공부하려면 어플은 무조건 깔아둬야겠네요, 선배님.
중앙도서관에는 사실 이것 말고도 다양한 공간이 있거든.
아, 정말요? 어떤 걸까요, 선배님?
아, 먼저 메이커 스페이스 먼저 소개시켜줄게. 들어가 볼까요? 메이커 스페이스는 3D 프린터, 3D 스캐너, 진공 성형기, 스프레이 부스 등 전문 고가 장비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1인 제작에 특화된 공간이야. 이용하기 위해서는 경희대학교 오픈랩으로 미리 연락 후 예약을 꼭 해야 돼. 그 외에도 그룹 회의실, 세미나룸, 컨퍼런스룸 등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확인할 수 있어. 경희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서비스 탭에 시설 이용에 들어가면 각 공간별 예약을 받고 있어. 이제 오늘도 쿠루마불 투어 끝!
진짜 덕분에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선배님.
아, 나도 쿠루마불 처음 접했던 새내기 때가 생각난다. 나 때는 말이야.
진짜 감사해요, 선배님. 덕분에 진짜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아니가 진짜 재밌는 친구구나. 언제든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보고 학교생활 잘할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경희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걸 진심으로 환영해.
그럼.
그럼 개강하면 보자.